어, 육십 명을 기준으로 했는데 많이 늘어나서 육십오 되고, 열 분은 이제 울릉도에, 열다섯 분인데 그분들 중에 일분이 이제 참여하시기 때문에 울릉도에 열다섯 분이 현재 팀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은 아, 별도 활동을 하고 세미나 때 여기 와서 참석을 하실 겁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우리 이제 이 탐사단 명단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여기 교수님들 계시고 해서 죄송한데, 영남대, 영남대를 비롯해서 대구대, 뭐, 어, 계명대 이렇게 해서 영남 쪽에서 독도에 관해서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우리 김호동 교수님과 그 협력을 해가지고 오랫동안 이렇게 한 친구들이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세미나 때 보면 독도에 관해서 여러 가지 얘기도 하고 조언도 할 겁니다. 지금 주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영남대 잠깐, 영남대가 아니라 우리 영남 우리 그 학생단들 잠깐만 일어나서 자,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그 중에 대표 이 누구? 이경, 이경? 어, 이경민 씨가 우리 박사학위죠? 석사학위인가? 아, 박사라고 했군요. 박, 석사학위 따면서 여기 팀을 지금 이끌고 왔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제 울진고등학교, 울진고등학교 흔들어 보세요. 어, 울진고등학교가 상당히 멀어가지고 지금 오느라고 교통편이 해서 십오 명 중에 지금 오 명이 먼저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오고 있습니다. 울진고등학교는 뭘 하냐면은, 울진에 있는 아까 우리, 어, 부군수님도 그렇고, 우리, 우리 의원님도 말씀드렸는데, 울진에 있는 가장 많은 자료들이 울진에 지금 부존되고 있고, 여러 가지 자료들이 숨어 있는데, 그 연세대신, 연세드신 분들이 떠나시면 그런 자료들이 없어져요. 그래서 이번에 울진고등학교가 그것을 보존하는 학교로서 역할을 좀 해달라 해서 이렇게 흔히 흔쾌히 응하셔서, 앞으로 이제 울진고등학교는 항상 수토사 뱃길 재현 행사뿐만 아니라 일 년 내내 어, 그 부전이나 이런 것들을 모아서 내년에 발표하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첫 데뷔전인데 하여튼 뭐 화려하게 데뷔를 했습니다. 자, 일어나서 인사드려요.
어, 그리고 또 우리 교수님들이 여기 와 계신데, 김호동 교수님은 그 울릉도에, 울릉도 독도를 갔다가 이제 도착을 하셔서 올라오고 계세요. 그래서 아, 오늘 저녁 늦게나 이렇게 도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장학준 교수님, 네. 우리 사관학교 나오셔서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박물관장을 하시고 이순신 연구회 부장을 하시고 순천, 순천향 대학, 순천향대학 교수님을 역임하시고 이제 막 그 퇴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특별히 모셨고, 금년에 해야 될 거는 우리 수도선을 복원하는데 수도선이 과연 어떤 것인가라는 것을 이제 학술적으로 입증을 해주시기 위해서 앞으로 복원하는 사업에 큰 기초를 마련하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어, 그다음에 김수희 교수님, 또 송희영 교수님 어, 도착하실 예정이고, 그다음에 특별히 이번에 이제 동북아 역사재단에서 두 분이 내려오세요. 그래서 여기 우리 같이 세미나 때 참석을 하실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 어, 특별히 이쪽 도에서 나오신 우리 두 분 계시죠? 한 분이 나오세요? 어, 잠깐만. 어, 요것을 담당하셔가지고 우리 도에서 오셔서 일부러 이제 우리 어, 탐사단에 등록을 하셨습니다. 탐사단 활동을 하시고 내년에 이제 어떻게 더 키울 수 있을까 하는 거를 잘 다녀가실 것 같습니다. 탐사단. 어, 그 다음에 우리 여기서 우리 해주시는 우리 의치협회 우리 부회장님, 그 다음에 전무이사님 두 분이 준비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기획을 하는 게 있어가지고 중심이 돼서 어이구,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 어디 계신가? 여기 들어오고 계신가? 어, 음, 윤정한 편집장님. 예, 이 전체 기획을 그, 준비해 주시고 그렇게 하는데 큰 역할을 지금 하시고 계십니다. 어, 그 다음에 우리 육현주 작가님. 어, 이분이 그 필력이 굉장해요. 그래서 이분의 글로서 우리가 하는 활동들이 다 이제 예, 돌파가 될 겁니다. 네, 우리 심현영 한무사님 하지 마세요. 아, 네.
그다음에 우리 그 연, 우리, 우리 이창석 대한민국 예술연협회 회장님과 그 회장님
네, 회원들 다 일어나세요. 네.
우리 저 이창석 연협회 회장님은 어, 지난 우리 코리아컵 때 독도에 가서 연을 날리셨어요.
음, 음,
그래서 독도를 한번 갔다 오셔서 이제 앞으로 이제 독도 매니아들이 되셔가지고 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오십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앞으로 계속 그 좋은 예술연 또 여러 가지 활동을 또 같이 해주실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 어, 공기, 공창, 공창, 우리 그 아카데미 문화 쪽에 이제 그 사업을 계속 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이 너무 많은 분들을 지금 전문가분들을 다 모시고 오셨어요. 사진, 또 뭐, 그, 뭐라 그럴까. 에스엔에스 쪽에 전문가분들, 또 뭐 영상, 글, 시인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을 좀 같이 모시고 오셔가지고, 어, 우리 여기 앉아있지만 이, 이 행사들이 수천 명, 수만 명한테 지금 이렇게 전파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 것도 여러분들이 이쁜 얼굴을 찍으시면 그게 인터넷으로, 에스엔에스로 막 퍼진다는 걸 알고 행동 조심해야 됩니다.
음,
졸지 말고. 그래서 우리 같이 한번 해주시면, 예, 예.
음,
예, 저기 서울에서부터 이렇게 와주셨어요.
음.
우리 박기혁 연구관님 제가 소개 좀 드렸습니다. 우리, 어, 월성 만호 이쪽에 이 유물들에 대해서 연구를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매일 이제 그, 여러분들이 다 둘러보실 이, 어, 울진에 있는 모든 역사 자료들에 대한 또 이 복원 사업을 하는데 거기 큰 역할을 좀 하고 계십니다. 빠지신 분이 우리 저기 제가 성함을 잘 모르겠는데 어디 있어? 아니 심한 학예사님이세요? 아니 여기 가만히 있으니까 내가 아니, 우리 학예사님 잘 좀 보세요.
잘라서.
여기 우리 학예사님이, 예, 이렇게 세워야 돼요. 이, 사실은 이제 울진에서 이런 것들 복원 프로젝트 하는데 많은 건데, 이제 본인이 신라 쪽을 연구하셨다고 하셨나요? 우리 학예사님? 음, 그래서 그 역사하신 분들은 또 자기 분야가 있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신라 쪽을 하셨는데, 예, 수토사에 대해서 얘기하시다니까 굉장히 옆에서 우리 저 곽여군관님이나 이런 분들이 압력을 넣으시는지 굉장히 그 꼬리를 낮추시더라고요.
금방 이렇게 한 걸 유튜브, 음, 페이스북에 올린 거예요. 금방 이제 두 사람이 봤다고 좋아요 눌러주고 이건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근데 하여튼 여기에 터주대감이시기 때문에 우리 활동하시는데 큰 역할을 앞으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더 해주시죠. 그 다음에 홍진영, 홍진영 예, 우리 저, 요, 우리 국가대표 요트 선수예요. 예, 잘 보시고.
오우.
그래서 이제 우리 부친께서 그 윈드서핑 요트도 잘 하시는데 이런 배를 또 이제 손수 만드셨어요. 이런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아.
예, 그래서 굉장히 이, 요번 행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서울에서부터 이걸 급거 이렇게 가지고 내려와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수고한 우리 홍진영, 그, 우리 요, 어, 복원, 수도사 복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이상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게 그, 뭐, 울진의 대통원이나 이 하나만 된 게 아니라 우리가 독도라고 또 하나의 어떤 그 증거를 만들기 위해서 같이 왔기 때문에 그 시간이 프로그램이 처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하고 해서 여기 분들은 여기 계신 분들이 전부 다 어, 직원이 없어요. 직원이 한 명도 없이 그냥 우리 오시는 분들로 짜서 이것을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못할 때 불편하실 분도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 빼놓고 불편하실 분 없으니까 같이 그냥 어울려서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성과를 내고 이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은 성과 이루겠습니다.
네, 어, 이상으로 어, 이천십삼 년 울진 수토사 뱃길 재현 행사 제일 기 삼 사단 창단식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요. 어, 기념 촬영은